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부터 기초연금 부채와 대출을 빼고 소득과 재산 1억 5천이 있어도 받을 수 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기초연금 제도는 만 65세 이상의 노인을 대상으로 기초연금을 지급함으로써 공적연금 사각지대에 놓인 노인들의 노후소득을 보장하고 생활안정을 지원하고자 2014년 7월부터 시행한 제도인데요. 기초연금 지급 대상은 전체 65세 이상 노인 70%를 대상으로 지급하는데요. 지급 대상자를 선정하는 금액을 선정기준액이라고 합니다. 선정기준액은 65세 이상인 사람 중 기초연금 수급자가 70% 수준이 되도록 설정하는 기준선으로 노인 가구의 소득재산 수준과 생활실태, 주택 공시가격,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하여 보건복지부 장관이 매년 12월 말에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2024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을 살펴보면 단독가구의 경우 213만 원이고 부부가구의 경우 340만 8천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기초연금 수급자를 선정하기 위해 선정기준액을 결정하여 발표를 하는데요. 이 선정기준액은 노인 가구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한 금액, 즉 소득 인정액이 해당 연도 선정기준액 이하이면 기초연금 지급 대상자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을 수급하고자 한다면 선정기준액의 근거가 되는 소득 인정액을 계산하는 방법을 안다면 기초연금 수급자가 될 수 있는지 될 수 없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소득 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으로 소득은 근로, 사업, 재산, 공적 이전 소득 등을 반영하고 재산은 일반 재산, 금융재산 등을 반영하여 계산을 합니다. 먼저 소득 인정액 중 소득평가액을 살펴보면요. 소득평가액은 근로소득 마이너스 110만 원을 공제를 한 후에 곱하기 70%를 하며 더하기 기타 소득으로 산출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근로소득이 200만 원일 경우에는 실제 근로소득은 110만 원을 공제한 90만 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재산의 소득 환산액인데요. 일반 재산은 일반 재산 마이너스 기본 재산액을 공제하게 되겠습니다. 기본 재산액은 주거유지 비용 공제를 하게 되는데요. 대도시의 경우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의 경우 8,500만 원, 농어촌인 경우 7,250만 원을 공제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반 재산은 기본 재산액을 공제한 금액이 일반 재산이 되겠습니다. 금융재산은 금융재산에서 마이너스 2천만 원을 공제하게 되는데요. 2천만 원을 공제한 금융재산이 실제 금융재산이 되겠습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은 기본 재산액을 공제한 일반 재산에 2천만 원을 공제한 금융재산을 더하여 부채를 뺀 금액에서 소득 환산율 4%를 곱한 금액에 12개월로 나눈 금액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P값을 더하게 되는데요. P값은 사치품으로 분류되는 고급 회원권, 골프, 승마, 콘도 등이 해당이 되겠으며 고급 자동차는 2023년까지는 배기량 3000cc 이상 또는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일 경우 가액 전액을 소득으로 반영을 했는데요. 2024년도에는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만 가액 전액을 소득으로 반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024년도에는 고급 회원권이나 4천만 원 이상 고급 자동차를 소유할 경우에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으며 고급 회원권이 없거나 4천만 원 이하의 고급 자동차를 소유할 경우에는 기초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1월부터 달라지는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기 위한 소득, 재산을 합한 소득 인정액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2024년 노인이 되는 1959년생들 뿐만 아니라 기존 노인분들에게도 유익한 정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하셔서 기초연금 혜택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